안녕하세요. 천공입니다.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또 영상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한 영상 반드시 시청 바라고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오늘 영상은 모든 구독자님들 다 보셨으면 합니다. 매우 중요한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가 꼭 있는데, 이 천공의 이별과 재회는 남녀 구분이 없는 영상 채널입니다. 제가 이 채널 말고 다른 채널 하나 운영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 시그마 천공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다른 채널인데, 이 채널은 남성을 대상으로 한 채널입니다. 전혀 어떤 여성 혐오적인 그런 스탠스는 없습니다. 어떻게 보기에는 상당히 레드 필적인 요소가 있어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남성성을 강화시키고 남성의 감성적 매력 이런 것을 강화시키는 그런 어떤 영상입니다. 이별과 재회와도 연관이 있었죠. 원래 이별과 재회 채널을 그쪽에서 운영을 하다가 그쪽 구독자님들이 좀 싫어하셔가지고 따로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여성 구독자님들이 아, 이 천공의 이별과 재회 저 아저씨는 남사들만 상대로 방송하는 분이다라는 이런 오해를 하시는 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저와 상담하신 분들 수백 명의 여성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laughs> 시청자들도 50대 50 여자들이 많이 더 보시고 질문도 더 많이 하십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보시길 원합니다. 이쪽 분야에 훨씬 관심이 많으신 그 섹터니까 여성분들이. 자, 오늘 영상 매우 중요합니다. 이미 이 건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영상을 제작을 했지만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그래서 오늘 제가 특별히 이 강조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no contact을 잘 하시면 재회의 어떤 장이 열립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매달려서는 재회의 가능성이 없습니다. 0입니다. 0, 제로. 반드시 no contact을 해야만이 재회의 가능성이 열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한 만큼 상당히 그 기회의 폭이 넓어지고 여러분한테 재회 시도로 올 확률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이건 뭐 확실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no contact은 잘 먹힌다. No contact이 100% 먹히진 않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외로 예상 외로 no contact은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봐도 놀랄 정도로 저와 상담하신 구독자님들 재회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no contact도 중요하지만 그들한테 연락이 왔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대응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도 실수를 하십니다. 내가 어떤 특정한 분, 어떤 분 특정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여자든 남자든 나이가 많으신 분이든 나이가 어리신 분이든 이 저와 상담하신 분들 중에서 제가 너무 안타까운 게 이러한 실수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대개 여러분을 찬 X가 여러분한테 연락이 올 때는 카톡 같은 걸로 연락 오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뭐 전화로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개는 카톡으로 옵니다. 자, 제가 그 전 세계적인 유명한 이 재회 상담 전문가들도 있고 심리학 박사도 있고 또 저는 뭐 국내에 있는 분들은 전 생각 안 합니다. 제가 뭐 자만하는 게 아니라 별로 제대로 된 유튜버들이 없다라고 저는 뭐 자신합니다. 예. 이 세계적인 어떤 재회 코치들을 사례를 보면은 이 두 가지로 이 견해에 대해서 엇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는 그 상대 X가 연락이 왔을 때 씹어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재회 코치들이 있습니다. 씹어야 한다. 상대한테 X한테 재회 시도가 오기 위해서 뭐 카톡이 온다든지 전화가 왔을 때 한 번은 씹어라. 무시해라. ignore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어떤 연락이든지 무조건 받아야 한다, 응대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두 가지 견해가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후자에 속하긴 한데 저의 솔직한 개인적인 감정, 견해 이렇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 마음 같아서는 그 상대 X한테 연락이 왔을 때 한 번은 씹어주는 게 좋지 않냐가 저의 생각입니다. 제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절대 여러분은 그 상대한테 카톡이나 문자나 전화가 왔을 때 씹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응대를 해줘야 합니다. 근데 정말 제 마음 같아서는 한번 씹어주는 게 좋지 않냐라는 생각은 간절합니다. 정말 여러분이 그쪽에서 이 카톡이 왔을 때 그 상대 X한테 연락이 왔을 때 한번 씹어줘야 하는 사람들이 진짜 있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이 no contact을 뭐 상당 기간 하고 상대 X한테 연락이 왔을 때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로 재회를 원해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간보기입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도망갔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간보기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연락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굳이 또 하나의 경우를 들어서 세 번째 경우가 있다면 이 두 가지가 합성된 경우입니다. 재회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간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아직 재회에 대한 확실한 결정이 안 돼 있는 사람들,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응대를 하는 게 옳다고 봅니다. 근데 두 번째 경우가 문제인데, 간보기를 위해서 카톡이나 전화를 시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대개 이런 분들은 카톡으로 시도를 합니다. 카톡으로 굉장히 좀 오만하고 <laughs> 속된 얘기로 좀 싸가지 없게 옵니다. 잘 지내? 잘 있었어? 이렇게 갑자기 옵니다. 그러면 이게 대개는 이제 간보는 스타일이 이런 식인데, 재회를 원하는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올 수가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 늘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경우 여러분이 절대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 즉 무너져서는 안 된다. <laughs> 무너진단 말이 굉장히 적절한 표현인데, 상대 ex한테 연락이 오니까 감정이 무너져가지고 그냥 완전히 그냥 자기의 본 마음을 다 털어버리는 거죠. 지금까지 몇 개월간 노컨택 하면서 억눌려 왔던 감정 있지 않습니까? 보고 싶었던 감정, 그리운 감정, 재회하고 싶은 열정, 이런 거를 그 상대의 말 한마디에 그냥 무너져서 그냥 다 쏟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냥 뭐 다 아시다시피 그들이 재회를 원해서 오는 경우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만약에 상대가 그냥 간보는 의도로 여러분한테 연락을 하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면 그들은 쾌재를 부릅니다. 아, 아직도 철수 오빠가 날 존나 좋아하는군. 응? 그러면 예림이는 어떻게 생각하냐? 이 영약한 예림이는 철수 오빠가 나를 아직도 존나게 좋아하는 걸 확인했으니 철수는 세컨 옵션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여러분이 그쪽에서 연락이 왔을 때 여러분이 냉철하게 응대를 하고 미러링을 하면서 그쪽이 여러분이 카톡 쐈는데 그쪽이 먼저 카톡 쐈을 때 여러분 바로 응대하면 안 돼. 한 2시간 씹어줘. 2시간 후에 응대를 해줘야 돼. 만약에 그쪽에서 2시간이나 3시간 후에 카톡이 오면 여러분도 미러링을 해. 4시간, 5시간 후에 이렇게 연락을 하셔야 한다고. 근데 그렇게 않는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어떤 실수를 하냐. 그쪽에서 잘 지내? 그러면 나 존나게 잘 지냈지. 너무 보고 싶었지. 야찌고 저찌고 막 이렇게 감정이 무너지는 경우도 많고, 이쪽은 이쪽에서, 우리 쪽에서 아침 10시에 보내면 그쪽에서는 오후 2시에 옵니다. 그럼 자기도 오후 4시에 보내야 하는데 오후 2시에 오니까 바로 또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 나는 나보다는 네가 더 소중해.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난 널 아직도 사랑해. 밥 잘 먹고 잘 지내. 난 아직 널 매우 생각해. 나는 널 아직도 매우 보고 싶어해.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안 된다고. 그리고 또 어떤 분들 이런 경우도 있어. 너 지금 여자친구 사귀냐? 너 새로운 남자친구 사귀냐? 이런 심각한 얘기를 한다는 거. 아니면 그 옛날에 자기와의 그 관계에 그거를 계속 이어서 entitlement로 나가 아직도 그 어떤 자기의 입장을 막 그 남자나 그 여자한테 각인시키려는 행위. 너 이제 전화 왔으니까 너는 이제 내 남자야. 너 앞으로 너한테 선물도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막 굉장한 것을 demanding 한다든지 이렇게 급발진을 하거나 상대한테 많은 걸 요구하거나 아직 이 전화 한번 온 거 가지고 뭐 이렇게 이 타이밍이 안 맞는 이러한 스탠스를 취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시면 안 된다는 얘기야. 미러링을 해라. 그쪽 감정 스탠스에 맞게 여러분이 미러링을 해주셔야 돼요. 이쪽에서 싸가지 없게 나오면 여러분도 어쩔 수 없지만 좀 싸가지 없게 나가야 돼. 그리고 더 나아가선 여러분이 그쪽보다 훨씬 쿨 다운 하는 그런 스탠스를 보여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 그쪽에서 난 너를 아직도 많이 생각하고 너를 굉장히 내가 마음을 아직도 너한테 주고 있다. 난 아직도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은 아, 고마워. 하지만 난 괜찮아. 이렇게 약간 튕기는 모드로 나가는 게 정상이야. 근데 이렇게 멋지게 여러분이 해야 재회가 되는데 너무 튕겨도 안 돼요. 근데 반대란 말이야. 상대는 잘 지내냐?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이쪽에서는 벌써부터 난 너를 사랑한다. 뭐 나 맨날 너 밤마다 너의 꿈을 꾸었다. 어서 빨리 만나서 재회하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 상대가 그냥 간만 보고 가는 경우가 많다고. 그리고 재회를 하고 싶어도 여러분이 이렇게 무너져 버리면 갑자기 재회하고 싶은 욕망이 없어질 수도 있어. 좀 밥맛 떨어진다 그럴까? 뭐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이게 중요한 얘기인데 이러한 간보기 스탠스로 오는 ex들이 있기 때문에 저의 심정 같아서는 정말로 이 첫 번째 오는 그 연락은 한번 씹어주는 게 좋지 않냐라는 생각을 제가 많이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한번 씹어줬으면 좋겠어. 그런 생각을 많이 해 내가. 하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 이 소심한 ex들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이 그들의 전화를 씹거나 그들의 카톡을 씹어버리면 다시는 연락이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응대는 해줘야 한다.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을 간보기를 했을 때 여러분이 너무 반갑게 환대를 해버리면 여러분의 스탠스는 약해지고 그쪽은 여러분을 이제 간보기를 하고 여러분을 세컨 옵션으로 놓고 여러분과 재회는 하지 않습니다. 제 이 얘기는 저의 다른 많은 영상들을 기본을 두고 이 영상을 보셔야만이 좀 이해가 될 겁니다. 일단 제가 이 정도만 얘기를 하고요. 제 이 영상에 대한 후속편을 좀 더 만들어서 또 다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에서 연락이 왔다. 여러분, 씹는 건 좋지 않습니다. 마음 같아서 정말 씹어버리고 싶지만 한 번에 씹어주는 게 좋다라고 얘기하는 코치들이 있어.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이게 그냥 거기서 끝날 수도 있어. 응대는 해주되 여러분 굉장히 냉철하고 간결하게 하셔야지 여러분 감정이 무너지거나 그 상대 X를 굉장히 그리워하고 상대를 원한다는 여러분의 그러한 감정을 들춰내서는 안 됩니다. 속된 얘기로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굉장히 냉정하고 매우 캐주얼하게 이 스탠스를 유지해 나가면서 이것을 재회의 장으로 올려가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경우는 뭐 여러분 오해는 마시고 상대 X한테 카톡이 오면 저한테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와 긴밀하게 교류를 하라라는 저희 어떤 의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없으면은 저한테 상담 신청을 해서 저 마음 다짐을 하시고 그 X와 연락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카톡이 오면은 여러분 바로 연락할 필요가 없어요. 한 2시간 해도 돼. 이후에도 해도 괜찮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미 일을 저질러 놓고 나중에 저한테 상담 신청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일을 이미 다 배려놓고 나한테 나중에 전화 상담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좋지 않잖아요. 여러분한테 현명한 방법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구체적인 내용 후속으로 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